사람이 엄청 많아.
지금 hot place입니다.
제대로 hot place야.
Wow, 대박. 근데 이게 진짜 이 주에 여기 이 주에 이틀만 하잖아.
사람이 진짜 많아. Food market. 아피아피.
어, 캐릭터인데? 아, 개구리 캐릭터다.
아피아피. 어디가 지브리 캐릭터야? 진짜 많다. 궁금하긴 한데.
개구리가 프로포즈 했어요.
어?
개구리가 프로포즈 했어요. 지나갈까?
어디로 가야 돼?
우리 아, 저로 가야 되는데 그냥 힘들 것 같아. 오늘 저로 쭉 가자.
오케이.
저 옆으로 갈라 했는데 너무 많아.
금토만 여는, 금토일만 여는 야시장.
어머.
주스를 팔고요. 음식을 팔고요. 우리는 배가 터질 것 같아요. 버스킹도 하고 있어요. 사람이 진짜 많은데? 이런 만두를 많이 먹는데.
튀만두야? <laughs> 와, 볶음밥이다, 볶음밥.
Wow. 닭날개 볶음밥.
먹거리 대박.
뭐야 이게?
초코, 초코. 아, 치즈 튀김에다가
바나나 튀김인가 봐.
먹어볼래?
바나나 튀김 맞아?
바나나 튀김이야?
뭐지?
바나나 아닌 것 같아.
이게 뭐야? 뭐라고?
찰리 and
아,
아, 바나나 치즈래.
바나나 튀김. 무슨 뭐지 이게? 이게 초코 뉴텔라.
이게 누텔라, 누텔라, 누텔라?
이거 뭐지?
아, 누텔라.
오리지널 초콜릿.
오리지널. 초콜릿. 아, 딸기.
아, 초콜릿 strawberry mix.
Mix.
아, 뭘로 먹을까?
하나 할까?
오리지널이 뭐지?
오리지널이었잖아.
크림 치즈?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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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아, 치즈 and 초코?
이거? 누텔라 아니면 초코?
초코? 초코랑 오리지널이야 얘가?
어.
뭘로 먹을까?
누텔라.
아, 오케이.
오케이, one?
What?
One.
How much? 얼마지?
얼마야?
How much? 4 9.
Nine.
Wow.
바나나 튀김을 샀어요. Wow, 뉴텔라 어마어마하게 뿌려주고 계셔. Wow. <laughs> 굉장히 정성스럽게 뿌리고 계시는데?
<laughs> 와, 누텔라.
<laughs> Wow. 오케이.
Nice.
Good.
Take away.
Take away.
Plastic bag.
네.
Plastic bag. Bag, bag.
Bag, bag, 오케이.
Plastic. Nice. Thank you.
Thank you.
진짜 맛있어.
Thank you. 아, 어묵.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밥, 밥, 밥. 뭔가 싼 밥이야.
밥. 아, 연잎밥 같은 그런 느낌인가?
타코야끼인가?
이건 fish ball 어묵이네.
아, 케이크.
어묵.
Carrot이야, carrot. 이건 타코야키 같아.
이건 타코.
그치? 그건 뭐야?
타코다, 타코. 이거는
이게 그건가 봐. 아, 이거 핫케이크 그거 먹어야 된다는 그거 같은데?
볼 수 있어요? <laughs> 네. Two piece 할 거는 3링깃.
어.
이게 맛이 다른 거 아니야? 오리지널이랑 치즈 두리안이랑 <laughs> 초콜릿이랑.
치즈 두리안? 아, 치즈 두리안이랑 그럼 치즈 두리안으로 먹어볼까?
네, 두리안이요?
한번 먹어보자. 궁금하잖아. 3링깃이니까.
Two piece만?
어.
오케이.
Piece.
<laughs>
이거 핫케이크 먹어봐야 된다 해서 왔어요.
나 들까?
치즈 두리안 도전.
3링깃이야?
맛있겠다. 3링깃?
우리 거 아니잖아. 여기 뒤에 줄 서 계신 거 아니지?
아, 그런가? 치즈 두리안 two piece. 치즈 두리안 two piece. 3링깃?
맛있을까? 걱정된다.
맛있대. Wow.
유명한가 보다. Thank you.
Thank you.
네.
Wow.
앞이 보이나? 쟤네들은? 쟤네들은 앞이 보이나요?
뭐 타고 올라가 있지 않을까?
와우, 두리안 튀겼어.
들어가야 돼. 아, 잠깐만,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피해.
두리안 향, 이게 바로 두리안 향이야. 이 톡 쏘는 향. 이거는 초코 바나나 튀김. 바나나 튀김에 누텔라를 잔뜩 뿌려줬어요. 치즈랑 누텔라를. 그리고 쟤는 핫케이크인데 두리안 치즈래요. 이거 먹어봐야지 알 것 같아. 사람들이 괜찮다고 했는데. 두리안 치즈 핫케이크. <laughs> 두리안 향이 확 나긴 한다. 약간 호불호 있을 맛이야. 향이 세네. 망고. 어제 산 망고까지. 그리고 초코를 한번 먹어볼게. 정성스럽게 얼마나 많이 뿌려주시던지. 바나나 튀김. 뭔가 익숙한 맛인데? 바나나 튀김인데 바나나만 들은 게 아니야. 뭔가 반죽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두리안보단 맛있다. <laughs> 이거 호불호 있을 맛이에요. 마그넷도 있어.
마그넷이다.
근데 여기는 음식은 아닌데?
일반 시장에 잠깐만, 여긴 아닌 것 같은데?
음식 들어가 봐야 알 수도 있어.
어.
푸드라고 물어볼까? 푸드가 어디 있지?
내가 저쪽이 지금 맞는 것 같은데?
저쪽인가?
어. 왜냐면 여기 아니면
아니, 안쪽에 있을 수도 있어.
분위기가 다른데?
그러게. 구경, 구경.
마그넷. 어. 여기도 있어, 마그넷. 3개에 11링.
세개 12링깃이면 얼마지? 얼마야?
12, 3개면은 개당 하나에 5링깃이고 개당 4링깃이네.
이면 얼마야?
3개 사지.
얼마야? 하나에?
4링깃이면 1200원.
우리 전에 샀던 것도 있다, 여기.
<laughs> 어. 너무 웃긴데? 썬더러. 코타키나발루.
거북이.
코타키나발루라고 써있는 건 없었지, 우리. 어제 산 거 뭐였더라? 돌고래가 있어, 여기.
여기 짐 이따 가져가실 거예요, 미리?
어? 이거 하나 사라.
하나만?
응. 만. 이거 샀어요. 아, 나 살려.
여기 왼쪽으로 가야 돼.
와.
오른쪽으로.
화려한 무늬.
이게 일반 마트.
와. 옷에 냄새 배는 거는 어쩔 수 없어, 이제.
뭐야? 쭉 들어갈까?
아이고, 아이고.
쭉 들어가봐. 여기 많네, 여기네. 치킨 왜 이렇게 커?
Oh my god. 어?
치킨 진짜 큰데?
치킨이 크다고?
<laughs> 저 닭다리였잖아.
Oh my god. 안 보여, 앞이. 앞이 안 보여, 잠깐만. 어머. 와우. 장난 이게.
들어갈까?
오케이. 연기 거의 죽으라는 거야. 아.
예뻐요, 먹어? <laughs>
뭘 먹어요? 안 먹어요? 어디로 가야 돼? 과일.
졸라서 가자. 우리 계속 잡혀가면 돼요.
오빠가 옆에 있으면 돼. 아, 이것도 있잖아.
어? 가격지.
아, 이런 게 다 여기 있네. 이거 막 크게 봤어.
그렇지. 그러네, 여기네.
영상에서 봤던 것들.
과일이 여기다. 과일이 엄청 많아.
람부탄. 이거는 그거 냄새다.
어?
그거 냄새나.
두리안?
어. 여기야? 망고?
<laughs>
<laughs>
먹어봐.
음.
맛있어?
먹어봐. 맛있어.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Thank you.
좀 있다, 좀 있다.
진짜 맛있다. 왜 이렇게 달아? 진짜 단데?
음. 와, 장난 아니다.
망고 사야겠다.
음.
너무 사.
과일이 더 어디 쪽에, 안쪽으로 더 들어.
버릴 데가 없어.
이분 아니야?
응.
<laughs> 아닌데? 되게 비싸게 생겼다, 다들.
근데 누구지 뭐?
되게 안.
골든 망고 맛있네. 저 안쪽에 가야 되나?
왜 이렇게 사람 많아?
이거 애플 망고.
아,
저 너무 좋아.
보이나? 근데 살기다 anak-anak.
버려봐.
먹어봐.
맛있다.
아우. Pilih na kay ni polo yadto.
맛있는데?
맛있다.
Green apple mango.
먹어봐. Green apple 망고.
그리네.
Allah.
<laughs>
먹어봐.
Thank you.
어떤 게 맛있어? 이거 킹 망고.
얘는 좀 써.
얘보단 첫 번째 이 저녁에 맛있지?
떫어, 떫어, 얘.
킹 망고.
중요한 거?
어떤 게 맛있어?
첫 번째 거 아니야?
똑같은 거 아닌데?
첫 번째 맛있지? First 먹었던 게 어떤 거지?
처음에 먹어?
어, 그 뭐지?
잠깐만, 잠깐만, 스톱, 스톱, 스톱.
어.
어떤 게?
그 방금 먹은 게 king green 망고였어?
따로따로만 golden 망고.
<laughs>
따로따로.
먹어봐. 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리만 먹어.
이거 잠깐만요.
<laughs>
연진아 존나 맛있다. 맛있다?
다 맛있는데?
여긴 아니야. 이쪽은 아니야. 야채잖아. 이쪽이야.
야채, 어디야?
일로 가야 돼. 저쪽은 야채잖아. 과일이 없잖아.
이쪽이야?
응. 저쪽 라인이랑 이쪽 라인이야. 근데 우리 아까 봤던데 이쪽 라인 같은데 앞뒤야, 앞쪽에서.
이거는 두리안이야. 얘가 두리안이야.
우리 아닌가? 냄새가 안 나는데 많이 지금?
맛있는 건 안 나.
근데 안 보여 누군지. 못 찾겠어.
맞아. 사람들이 많을 텐데.
그치야. 그리고 저 초입에 한국인들 많이 계시고.
저긴가?
근데 아까 봤던 분, 저기 아까 봤던 분인데 커피숍에서 저기 흰옷 입고 계신 원피스 앞에.
누구? 흰옷 입고? 아, 까컵.
우리 거기 그 커피 토스트, 카잼 토스트 먹었던데 여기네.
아, 거기 있었다고? 아, 여기 있네. 이건 뭐야? 구아바야? 아, 이래서 사람이 있었구나.
말레이시아 망고, golden 망고, honey 망고.
어떻게
어,
이게 금액 봐야 될 것 같은데?
먹어봐야 할 것 같아.
금액을 봐야 할 것 같아.
벌써 이 말이 써있어.
뭐가?
<laughs>
<laughs> 진짜 대박이다.
되게 빠른데? 10링깃 사이즈가
이 새끼 내 망고 구멍
60, 50, 60이요.
망고 시작.
먹어봐야 알 듯?
괜찮아, 60. 안녕하세요.
<laughs>
바바바바.
망고?
<laughs>
둘이 먹어봐.
말레이시아 망고.
말레이시아 망고.
말레이시아 망고.
네.
맛있다.
Honey 망고. 뭐가 맛있다?
허니망고.
말레이시아 망고 1kg 18링깃. 18링깃. 4 1
허니망고.
이거 뭐랄까?
뭐? 이거는 허니망고.
2kg?
말레이시아 망고.
잘라요?
네.
응?
이 전에 처음 게 맛있어.
어.
뭐가 맛있다? 망고스틴 먹어?
네, 망고스틴 먹어. <laughs> 망고스틴 먹어.
바이바이. 누나, 안 사랑해요. 미안해. 안 사랑해요. 뭐가 애플 망고 먹어?
애플 망고?
애플 망고
아, 이게 애플 망고네.
뭐가 맛있다?
이건 뭐지? 이건 뭐예요?
킹 망고.
킹망고.
킹 망고 안 먹었어?
애플 망고 일단은.
킹망고도 맛있는데?
뭐가 맛있다?
킹망고랑 말레이시아 맛있는 것 같아.
킹 망고 말레이시아 망고 반반?
킹망고랑 말레이시아.
이게 1kg 말레이시아 망고 1kg 25.
응, 잠깐만. 말레이시아 한 번 더 먹어볼까?
맛있었어.
2kg야?
말레이시아 한 번만.
말레이시아 망고 한번 먹어봐.
한 번만.
누나 몇 살? 사랑해요.
인스타에서 많이 봤어요.
아, 인스타 봤어요?
인스타에서 많이 봤어요.
어.
<laughs> 말레이시아 맛이.
그 말레이시아 망고하고 킹망고. 킹망고랑 둘 다 맛있는데?
옥지 알아? 옥지야.
꼭지?
옥지야.
옥지? 옥지.
빵빵아.
빵빵이 알아요.
옥지야.
이모티콘.
아, 홍박사.
나 홍박사 몰라.
홍박사는
홍박사민 아세요?
그거 인스타에서 많이 찾아.
들어는 봤는데.
몰라?
<laughs>
<laughs> 이거 알아요.
저기 앞에야? 아이, I'm 실레.
최근. <laughs> 최근.
몇 킬로 망고? 망고스틴 1kg?
말레이시아
안녕하세요 누나.
2kg 살 거야?
망고 존나 맛있다. 연진이 존맛 팅그래.
2kg 살 거야?
옥지야 빵빵아 홍박사민
2kg? 2kg 살까?
1kg 1kg 사자.
아세요?
1kg 1kg 하고 킹망고랑
킹망고랑 얘랑?
킹망고?
애플망고랑 1kg 2kg.
2kg 2kg 2kg.
2kg.
1kg 1kg 하고.
1kg, 1kg.
잘라요?
그리고 애플망고는, 아니, 저거.
망고스틴.
망고스틴 얼마예요?
망고스틴 13.
13? 1kg에 13?
저기 앞에 저기 앞에 15.
아,
아, 여기 1kg?
저기 앞에 15. 저기 야, 망고스틴?
그래.
망가?
얼마, 어떻게 할까?
1kg.
몇 킬로 빵 킬로.
<laughs> 그 다음에
몇 킬로 망고스틴.
맛있어.
이거 안 먹어봤잖아.
아니야.
얘 뭔지 맛만 보면 안 돼?
얘는 뭐예요?
아?
이건 뭐예요?
왜요?
이건 뭐예요?
골든 망고.
아, 골든 망고.
골든 망고 먹어.
골든 망고?
490. 망고스틴 잘라요? 여기 잘라?
네, 잘라주세요.
골든 망고.
아,
맛있어?
뭐가 맛있어? <laughs>
아,
얘도 맛있네.
이게 애플 망고 진짜 맛있다. 이게 진짜.
그래서 나는
말레이시아랑 나 킹망고가 맛있어.
말레이시아랑 킹망고가 맛있었어.
킹 망고. 잘라요?
잘라주세요.
맛있다.
맛있어.
맛이 다 다르네.
맛이 다 다릅니다.
바나나 콩이 엄청 큰 저거래.
말레이시아 1kg, 킹망고 1kg, 애플망고 1kg 샀습니다. 맛있어요.
누나 예뻐.
<laughs> Thank you.
나 사랑해.
<laughs> 다 저렇게 얘기하시잖아. <laughs> 모든 사람한테.
형, 이름이.
아,
이게 킹망고?
와, 킹망고.
킹망고.
최근에 이게 망고스틴, 아니 망고스틴, 망고, 망고, 망고.
<laughs>
하나 더 안에 있어.
와, thank you.
맞아요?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아니, 사랑 안 돼. 미안해.
미고랭.
미고랭 면.
나시고랭.
저 뒤쪽에도 있어 우리.
어디?
저쪽엔 다 훈전 막 고기 튀긴 거 같은데.
뭐 닭고기 같은 거 먹어볼래?
이거 하자.
망고 주스. 근데 망고 주스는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망고를 많이 사서.
이미 나 뭐 못 먹을 것 같은데? 배가 너무 불러. 근데 일로 쭉 해서 나가도 돼.
그럴까?
안녕하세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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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다 먹었어요.
<laughs>
다 먹었어요. <laughs>
장난이게.
장난기.
납치했어. <laughs> 이게 가는데 나 눈 안 마주쳤거든?
<laughs>
누나 잡으시는데?
잡혔어. 여기 다 닭 날개가 엄청
Tingginya kon.
아, 원래 이렇게 잡으셔?
많네.
<laughs>
<laughs> 여기 호갱이 장난 아니라고 듣긴 했는데 나 봐봐, 잘 피해 다녔지.
어. 아니, 유인 안 잡은 거 아니야?
이러고 이러고 이러고.
난 잡으게.
아니야, 나 잡으려고 막았잖아. 막았는데 피해갔어.
갑자기 날 안으셔갖고 당황했어. <laughs>
안 으셨어?
두 분이 날 안으셨다니까, 이렇게.
<laughs> 아, 남자분이라서 나는 못 안으니까.
안 왔어.
짠! 망고랑 망고스틴 총 3kg 샀어요. 3kg. 남은 기간 동안 다 먹을 거예요. 오, 무거워. 이거 다 해서 56링깃에 샀어요. 링깃? 56링깃에 샀어요. 56 맞지? 이거 말레이시아 망고랑 킹망고예요.